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장가입니다. 뉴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네, 탄소중립 암모니아 에너지 특구 추진. 네, 부산시가 신사업 육성하기 위해 암모니아 에너지 분야 규제 자유 특구를 추진한다고 합니다. 시는 이산화탄소 순 배출량이 0이 되도록 하는 탄소중립 실현을 위해 암모니아 활용에 중점을 두고 규제 자유 특구 계획을 수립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수소와 질소로 이루어진 암모니아는 지구온난화의 원인이 되는 이산화탄소를 배출하지 않아 청정에너지원으로 뽑히고 있습니다. 암모니아에서 추출한 수소가 이제 화학 반응을 일으켜 전기를 생산하는 방식으로 이용되는데요. 암모니아는 수소보다 액화하기 쉬워 수소 에너지, 운송 에너지 저장 주요 수단으로 꼽힌다고 합니다. 암모니아 추진 시스템, 모빌리티, 저장, 연료 주입. 네, 암모니아가 수소를 지금 가장 활용할 수 있는 게 암모니아잖아요. 정유업계 친환경 바람 타고 훨훨. 네, 지금 보시면 이런 환경, 사회, 네, 지배구조, ESG, 네. 현대오일뱅크 7월 파일럿 플랜트 착공한다고 합니다. 서산에 이제 현대오일뱅크가 이제 국내 석회 제조업체 태경그룹과 손잡고 원유 정제 과정 또는 부산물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를 모아 탄산칼슘으로 바꾸는 사업을 펼친다고 합니다. 네, 지금 친환경 사업들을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SK종합화학, 친환경 플라스틱 사업 카드 만지작. 네, 친환경 플라스틱, 네, 동원 시스템즈도 있죠. 네, 롯데정밀화학, 수소사업 진출, 롯데케미칼의 자회사, 롯데케미칼이 한 30%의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롯데정밀화학. 네, 롯데정밀화학은 수소산업 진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암모니아를 들어와 공급하는 방안 검토. 롯데정밀화학은 국내 암모니아 유통시장에서 80%를 차지하는 최대 암모니아 사업자이다. 네. 지금 저는 이 뷰 수소 사업에 이제 지금 암모니아가 선박에 연료로 사용될 수 있다고 보고 저는 롯데정밀화학을 지켜보고 있잖아요. 네. 에쓰오일도 있고요. ESG 책임 경영 붕괴도. 네, 책임 경영을 하겠다. 네.
에쓰오일 탄소 배출 최소화하기 위해 2012년부터 이제 탄소 경영 시스템 구축, 탄소 배출 넷 제로의 호응에 이제 그린 비전 2050을 수립 중이다. 탄소는 아직 멀었습니다. 네, 탄소 중립은. 하지만 뭐 지금 미래를 보면서 투자를 할 때는 아직 멀었죠. 네, 오늘 증시 한번 볼까요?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오늘 뭐 나스닥, 뭐 미국 증시 좀 하락했지만 뭐 그렇게 뭐 크게 하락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그렇게 시장이 나빠 보이지는 않고요. 지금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고 코스닥은 오히려 외국인이 지금 매수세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는 지금 계속 누르고 있죠. 네, 삼성전자를 갖고 계신 분들은 뭐 장기 투자 하시려고 산 거 아닙니까? 네, 그렇지 않고 단타 치려고 하시는 분들은 삼성전자 사지 마십시오. 네, 뭐 지금 뭐 스윙 투자로 이때 샀다 8만 뭐 한 요때까지 기다렸다 팔겠다 이런 분들은 뭐 괜찮겠지만 뭐 이거 하루 단타는 뭐 삼성전자 같은 거 그냥 장기 투자하는 게 어떨지. 네, 저는 뭐 스윙 투자를 할 수도 있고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게 삼성전자라고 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지금 삼성전자가 위로 올라와야 지수가 이제 3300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의 흐름에 따라서 지수는 이제 움직일 것 같고요. 롯데정밀화학이 아까 봤죠? 네, 롯데정밀화학. 저는 암모니아로 봤던 종목이지만 뭐 지금 주춤거리고 있죠. 리포트 나오면서 이렇게 너무 강하게 올랐을 때는 좀 쉬어야 됩니다. 네, 지금 한 달 정도 쉬고 있고요. 뭐 한 요때까지 기다리던지, 저는 뭐 조금씩 그냥 사고 있습니다. 네, 저는 수익 실현을 하고 그냥 다시 조금씩 조금씩 사고 있습니다. 네, 저는 뭐 한 번에 다 사는 스타일이 아니라 롯데정밀화학, 네, 암모니아 이슈는 뭐 지금 아직 멀었을 수도 있습니다. 먼 미래일 수도 있지만 지금 가장 수소 연료에 가장 적합한 건 암모니아이기 때문에 저는 그 view가 아직 시장에서 주목받지 못하고 있다면 저는 롯데정밀화학이 하락하면 살 거고요. 여러분들 롯데정밀화학 지금 떨어지는 차트잖아요. 언제까지 주춤거릴지 모르니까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아니면 롯데정밀화학 제가 좋게 본다고 사지 마십시오. 저는 뭐 이때 충분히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는 이때 다 전량 매도하고 다시 들어간 이유는 제가 본 view는 롯데정밀화학은 제가 암모니아 그 수소 그 관점으로 들어갔는데 아직 그 관점에 있는 테마가 붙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저는 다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암모니아가 언제 또 주목을 받을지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시장이 언제 주목을 받고 언제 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다시 조정이 와서 주춤거린다면 저는 계속 담을 거고요. 저처럼 뭐 이렇게 기다리는 투자를 하지 못하는 분들은 저런 거 롯데정밀화학 같은 걸 사지 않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RFHIC는 지금 뭐 흐름은 좋습니다. 네, 흐름은 좋고요. 지금 이게 전형적인 상승 모습이지만 차트 보면 그렇게 많이 안 올랐습니다. 네. 바로 내가 산 종목이 바로바로 올랐으면 좋겠지만 그렇지는 않죠. 네. 42,000원, 뭐 40,000원 요 정도의 단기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매도를 해야겠죠. 네, 저도 뭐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6월달 전에 45,000원이 온다면 저도 뭐 전량 매도할 수 있거든요. RFHIC는 지수랑 상관없이 움직이는 5G 종목이라고 했잖아요. 네. 잘 갖고 계신 분들은 뭐 회사를 잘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얘기하는 건 정답이 아니잖아요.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오늘 비나텍 급등했더라고요. 비나텍 뭐 오늘 거의 9% 이상 올랐는데요. 9% 정도 올랐는데 내일 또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네, 내일 또 떨어질 수도 있지만 오늘 개인들 엄청 팔았네요. 네, 개인들 지금 오늘 도망가고 싶을 겁니다. 네, 이 정도면 뭐 여기서 산 사람들은 수익 실현하고 나와도 되는 거죠. 네, 운 좋게 지금 급등하면 8% 수익 내고 나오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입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은 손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 손절을 하려면 익절을 해야죠. 자신이 지금 42,000원이면 42,000원 넘었을 때 팔아야죠. 44,000원이면 44,000원 넘었을 때 파십시오. 네, 지금 전에 46,000원 한번 간 적이 있었잖아요. 네. 그리고 저는 목표가 예전에 5만원 나왔었는데 55,000원? 저는 한 52,000원, 54,000원도 보고 있지만 장기로 가져가도 되는 종목입니다. 비나텍. 장기 투자해도 되는 종목이라고 제가 왜 얘기를 해드리냐면, 순이익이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금 수소 이슈가 굉장히 나지 않아도 안정적으로 지금 매출이 꾸준히 느는 회사입니다. 비나텍은. 비나텍은 매출이 계속 계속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막 100% 매출이 증가하고 그러진 않아도, 막 2배 오르고 그러진 않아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회사들은 장기적으로 봐도 괜찮잖아요. 적자가 나고 있는데 불안해서 하락하면 불안하고 그런 회사는 아닙니다. 비나텍, 네. 그걸 기다릴 수 있는 힘은 그 회사를 공부하고 추적하는 거죠. 네. 여러분들 공포에 던지지 마시고 오늘처럼 올랐을 때 좀 저점에 잘 잡으신 분들이 익절하는 거죠. 네. 오늘 같은 날 익절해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평단가가 좀 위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도 그냥 지켜보고 있는 거고요. 지금 오늘 얘기를 이제 할 게 또 있습니다. 오늘 종목 이야기보다 주식 투자에 있어서 중요한 이야기를 또 해보려고 하는데요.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자신이 물린 종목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듣고 싶지만 저도 항상 얘기하지만 저는 주식 전문가가 아닙니다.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개인 투자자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비슷한 위치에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거죠. 여러분들하고 비슷한 위치에서 얘기하는 거죠. 몇백억 갖고 있는 자산의 슈퍼개미들은 시총이 크지 않은 회사, 그렇게 크지 않은 회사들의 주가를 받쳐줄 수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공매도가 40이 넘었죠. 네. 하지만 이렇게 잘 버티는, 잘 버텼죠. 네, 이거 공매도 들어갔던 사람들 지금 다 망했을 겁니다. 세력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자금력도 있고, 많은 사람들에게 수십 가지 괜찮은 종목을 이야기해서 그 중에서 하나만 올라도 이렇게 막 칭찬받을 수 있죠. 하지만 소액 투자자, 개인 투자자들은 수십 가지 종목을 다 보면서 하기 힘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회사들을 수십 개 이야기를 받아도 자신이 직접 공부를 하지 않으면 남이 좋다고 해서 무조건 요즘에 유튜브 보면 하루에도 10가지 수십 가지씩 좋은 회사들을 추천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 그런 모든 종목들을 자신이 공부하지 않고 그냥 덥석 비싼 가격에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투자 실력이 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저처럼 조정이 왔을 때 좀 한 달, 두 달 기다리는 매매를 하는 분들은 수익이 한 달, 두 달 기다린 종목들이 한 10개만 돼도 이런 식으로 이때는 다른 종목들이 올라가고 또 요때는 서흥이 올라가고 그렇습니다. 네. 꾸준히 수익이 그래도 납니다. 저처럼 해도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뭐 단타 단기로 들어간 종목도 있겠지만 저도 하지만 저는 기다리다가 오른 종목들을 이제 보고 수익을 실현할 수 있잖아요. 네. 제가 얘기하는 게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좀 깊게 한번 제 영상들을 다시 한번 쭉 보시길 바랍니다. 본인이 매수하는 종목은 본인이 꼭 공부하시고 사셔야 합니다. 저도 지금 물려서 아직 올라가지 않고 있는 성장주 종목이 많이 있습니다. 네, 많이 있죠, 저도. 저도 많이 있습니다. 이때 뭐 회사 망했나요? 네. 회사는 똑같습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뭐 이런 것들을 자신이 공부한 만큼 기다릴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경험이 없는 주린이 분들, 주식 초보자들이 이때 사서 이때 운 좋게 수익을 냈다고 또 다른 종목에 들어갔다가 물리면 못 버틸 수도 있습니다. 네. 운이 좋은 경우가 있다고 해도 자신이 실력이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때 샀는데 이때 이렇게 수익 줘서 나왔으면 운이 좋은 겁니다. 이거 어떻게 예측합니까? 저는 그냥 기다립니다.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60번 봉을 보고 이렇게 조금 이제 한 90대가 오면 아, 지금 오늘은 조금 가열됐구나 이런 식으로는 볼 수 있겠지만 뭐 제가 생각하는 비나텍이 뭐 42,000원, 뭐 45,000원, 49,000원, 52,000원 뭐 이런 식으로 자신만의 목표가를 세워두고 나는 첫 번째는 언제 조금 물량을 팔고 차트를 보고 팔고 이렇습니다. 네. 그것도 오늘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내일 또 거래량이 막 20만 되면서 비나텍이 내일 거래량이 막 10만, 20만이 되면서 42,000원이 되면 좀 가열됐다고 생각하면 오늘 생각했던 게 또 바뀔 수가 있습니다. 주식시장이 계속 공식처럼 움직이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제가 일일이 막 여러분들 파세요 이렇게 얘기를 못 하잖아요. 지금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네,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좀 위험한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건 차트 매매를 하던 단타를 하던 경험이 필요합니다. 한 1년, 2년 정도 시장의 흐름을 보고 매수 매도를 하면서 경험이 쌓여서 이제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주식 투자를 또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주식 초보자가 단타를 바로 들어가서 유튜브 몇 번 보고 책 몇 번 보고 타짜들이 판을 치고 있는 도박판에 들어가면 호구 한 명 들어가는 거랑 똑같습니다. 처음에 운 좋게 수익 났다고 계속 단타로 수익 내기 힘듭니다. 한 1년, 2년은 계속 매매하면서 자신이 진짜 경험을 하지 않고 그냥 몰빵하면 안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바로 돈 다 잃고 나가는 겁니다. 주식도 경험이 많이 필요합니다. 저도 경험을 쌓고 있고 계속 매매도 다시 한 번씩 복귀하면서 이런 변동성 장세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차피 올해 지금 모든 종목을 손절해도 저는 어차피 올해 그래도 몇천만 원 돈을 수익을 챙겨놨습니다. 하지만 지금 생활비도 써야 되고 뭐도 해야 되기 때문에 한 달에 일정 부분 수익을 어쩔 수 없이 실현을 해야 되는 입장이 왔었기 때문에 저는 변동성 장세를 장기 투자하는 종목 빼고는 일부 이제 스윙 투자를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주식을 평생 하실 분들은 항상 일단 올바른 습관, 투자 습관부터 배워 나가시길 바랍니다. 올바른 투자 습관을 배워 나가지 않고 그냥 막 단타가 좋다고 단타하다가 장기 투자하다가 막 이런 식으로 태세 전환하지 마시고 나는 이 종목은 장기 투자 비중과 스윙 투자 비중을 나눠서 하겠다. 처음부터 살 때부터 어느 정도 비중을 세워놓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급락할 때는 내가 생각했던 비중보다 좀 공격적으로 들어갔다가 이렇게 좀 비중 다시 줄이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항상 주식 투자는 정답이 없습니다. 결과론적으로 수익을 내는 게 정답입니다. 1년 동안 1년 들고 있다가 1년 정도 들고 있다가 며칠 만에 상한가 가서 수익 내는 것도 실력입니다. 네, 그 전날 들어온 사람도 있겠지만 1년 기다렸다가 수익이 낼 수도 있습니다. 그건 기회비용이라고 하는데 모든 종목을 다 기회비용을 맞춰서 할 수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현금을 항상 들고 있는 거를 제가 얘기하는 거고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삼성전자가 꾸준히 우상향하면서 3300을 뚫지 않는다면 당분간 박스권 장세에서 3100 밑으로 가면 매수를 하고 3200이 넘어가면 일부 이제 오른 주식들을 조금씩 수익 실현을 하면서 장기 투자하는 종목을 빼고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어떨지 생각합니다. 장기 투자 비중, 저도 이제 비나텍 예를 들면 비중 10%를 갖고 있을 생각인데 이렇게 하락했을 때 5%를 더 들어갔다고 치면 15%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제가 생각했던 게, 아, 나는 44,000원쯤 되면 비중 한 3% 팔고 45,000원 넘으면 2% 팔겠다 하면 이제 45,000원대부터 10% 비중 원래 갖고 있던 비중으로 계속 갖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네. 한 종목으로 뭐 여러 번 수익 낼 수 있다고 얘기하잖아요. 네. 여러분 오늘도 뭐 주식시장 뭐 내일 오를지 떨어질지 모릅니다. 네, 그건 알 수가 없는 겁니다. 하지만 종목 공부해서 들고 가는 겁니다. 네. 그리고 항상 지수가 오를 때 흥분해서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3200이 넘어가면 매수를 조금 멈추고 내가 사는 종목이 예를 들면 이렇게 급등하면 오늘은 좀 기다리는 날입니다. 네, 오늘 같은 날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고 기다리는 거죠. 내일 또 올라갈 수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합니다. 네, 여러분들 항상 안전하게 하시고 올바른 투자 습관을 계속 길러 나가시길 바랍니다. 한두 달 주식하고 끝내실 분들은 여기 없잖아요. 다들 평생 주식 투자하실 거잖아요. 그러면 항상 안전하게 주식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장가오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